내 가족들이라든지 협력자라든지 이분들하고 좀 소통을 좀 하시래요. 그리고 이걸 내가 결정을 못하겠다 그러면 의논을 하시래요. 문서의 흐름이 좋다 보니까 금전이나 재물 쪽으로는 좀 좋아지시겠죠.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별난무녀 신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하반기 호랑이띠 운세입니다.
아, 호랑이띠.
네, 선생님께서는 이제 생년월일 필요 없이 손님들 점사를 신점과 영점으로 봐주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호랑이띠 분들을 조금 생각해 봤을 때 이분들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리고 작년 올해 상반기 어떤 상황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
우선 호랑이띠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딴 거보다 생각이 너무 많았다 이러세요.
생각이 너무 많았다.
네, 생각이 너무 많았고 생각을 하다 기회도 놓쳐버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뒷북이냐 이래요.
네,
정말로. 이제는 가만히 자신의 그 틀에서 벗어나는 그런 다른 걸 해볼 그 생각조차를 못하고 그 틀 안에서 이거를 어떻게 그 안에 거를 만들어 볼까만 계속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그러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소통도 많이 없어지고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무슨 계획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다 보니까 자꾸 기회가 놓쳐지는 거야.
네, 네.
사람이 왔다가도.
어떻게 보면 처음 가장 먼저 느껴진 게 이분들은 조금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기회를 놓치신 분들이 느껴지시군요.
네. 네, 맞아요. 그게 작년부터 올 상반기까지 <laughs> 생각을 하면 어떻게, 뭔 생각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정말 하반기에요. 정말 운 잡으시고 정말 좋은 기운 잡으시려면요, 내 자신의 생각의 틀에서 좀 벗어나시래.
네. 오, 네.
벗어나시고 내 가족들이라든지 협력자라든지 이분들하고 좀 소통을 좀 하시래요. 그리고 이걸 내가 결정을 못하겠다 그러면 의논을 하시래요. 의논을 하셔서 좀 소통을 하셔서 의논 공로해서 결정을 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이분들이 뭐 나만의 책임감들이 있어요. 나 혼자 다 결정하고 나 혼자 뭐 하려 그래. 결국에 나 혼자 결정하고 뭐 안 하고 나중에 뭐 이게 더 좋대 하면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또 시작을 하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내 생각이 맞았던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자기도 틀 안에서 또 몇 년은 또 바뀔 거야.
음.
맞잖아요. 이제는 나의 협력자, 사업 파트너라든지 내 가족이라든지 내가 단독 뭘 하려고 하신다고 하시면은 내 가족이라든지 나보다 웃사람이라든지 좀 사회 경험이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의논 소통을 좀 하셨으면 좋겠대요.
이제는 정말 좀 혼자 고민하지 마라.
네, 맞아요. 혼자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왜 자꾸 나 혼자 고민하려고 그래. 주위에 본인들 같은 경우에는 믿는 사람들도 많고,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도 많은데, 뭐 물어보면, 이러다 보니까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니까 기회가 왔다가도 가고, 기회가 왔다가도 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답답했다 그러세요.
예, 예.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또 운을 이렇게 잡으려면 또 좋은 운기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이분들 우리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들은 어떤 게 있는 걸까요?
네. 내가 다른 거 없어요. 일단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가족과 소통, 의논 공리, 공로, 이렇게 공유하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나 현재 상황들을 솔직하게 그냥 숨김없이 말씀을 하세요.
예.
숨김없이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만 이게 문제를 좀 그렇게 해서 문제를 좀 이끌고 좀 해결을 해야 문서의 흐름이 좀 괜찮다 그러거든요. 문서의.
문서의 흐름이요?
네, 문서의 흐름이라고 제가 이제 통 크게 이렇게 통틀어서 큰 틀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네, 네.
문서의 흐름이라는 거는요, 문서가 흐름이 이렇게 좋다고 하면 그것도 재물의 흐름이나 마찬가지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잖아요. 재물의 흐름이 문서의 흐름이랑 뭐 같은 마찬가지, 같은 맥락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금전이나 재물 쪽으로 내가 문서의 흐름이 좋다 보니까 금전이나 재물 쪽으로는 좀 좋아지시겠죠. 맞잖아요. 근데 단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을사년 하반기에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일단은 내가 가족들하고 의논공론 상의하든가 나의 사회 경험이 나보다 많이 풍부한 사람하고 의논공리해서 문서의 흐름도 좀 괜찮아지고, 나의 솔직한 지금 생각, 계획들을 분명히 말씀드리라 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재물의 흐름도 좀 괜찮아지신다고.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반기로 가면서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하반기에 내가 상문살이 막 발동을 해, 이게.
상문살이요?
네. 이게 또 시청자 상문살이라면 또 내가 죽는 건가 이런다 또.
네, 네,
그게 아니고요. 상문살이라는 것 같은 경우는 내가 상갓집이나 어디를 다녀오면 내 몸이 자꾸 아파요. 내가 상문살로 인해서, 상문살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내가 몸이 자주 아프거나 내가 뜻밖의 사고수가 좀 많이 보이시거든요.
그래요?
뜻밖의 사고수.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이제 그렇게 상갓집을 갔다 와서 정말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붙어오는 거네요, 이분들은.
네, 맞아요. 그래서 호랑이띠 이분들은 올 하반기에는 상가집을 좀 삼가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정말 피치 못해서 내가 꼭 참석을 해야 되고 내가 정말로 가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제 지난 영상에 있습니다. 상가집 비방법, 상문살 비방법, 이거 동영상 꼭 참고하셔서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정말 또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비방법 같은 경우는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네.
네. 네, 맞아요. 셀프로 내가 상문살을 좀 이렇게 소멸하는 그런 비방법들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하셔갖고 내가 정말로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은 동영상 참고하셔서 상문살을 좀 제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좀 눌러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선생님은 그 동영상 참고하고 계속 가면 되는 거잖아요. 주위에 나 지인이고 누구고 다 이런데 어떻게 인사를 안 드려요. 정말 참석해야 된다라는 것만. 왜냐면 그렇게 상문살을 저희가 가르쳐드린 비방법대로 저희가 처리를, 그러니까 본인들이 처리를 한다고 하셔도 이미 스크래치는 나 있어요. 상처는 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물기도 전에 또 갔단 말이야. 그럼 염증 생겨 안 생겨?
생기죠.
그렇다고 했어. 또 소독을 했어. 그래, 내가 곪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염증은 또 제거했다면 상처는 계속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하면 이게 곪아요, 결국엔. 맞잖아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몸이 자꾸 내가 아파 갔다 올 때마다 몸이 아프거나 자꾸 사고수가 생긴다거나 이런 부분.
어떻게 보면 좀 올해 을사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좀 그렇게 좀 상문살의 느낌은 계속 있을 수 있는 거겠네요.
네, 맞아요. 갔다 와서 내 몸이 자꾸 아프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제 계획하고 내가 정말 용기를 내서 내 생각과 계획을 얘기를 해서 어떻게 그거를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이거 그대로 이제 하려고 이제 다 계획주의고 또 시작을 했는데 내 몸이 아파버리면 그거 다 누가 할 거야. 그러면은 내가 이걸 또 괜히 했나 하고 또 생각이 또 젖을 거 아니야?
그렇죠.
또 한 1년, 2년 동안?
그럼 또 고민하고 또.
안 돼. 생각이 너무 많아서 기회를 다 놓쳤다 이러시잖아요.
아우.
다시 도돌이표 찍지 말라고. 응. 그래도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딱 생기는 순간에는 이분들은 이제 딱 많이 움직이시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도전하기까지가 생각이 너무 많으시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그래요. 기운이 괜찮았어도. 그래서 기회를 좀 놓치셨대요.
어떻게 보면 우리 오늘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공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하여튼간 내가 정말로, 내가 이분만큼은 정말로, 내가 참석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다 할 때는 정말 동영상에 비방법, 상문살, 비방법 있으니까 상가집을 다녀온 후 여기 동영상 있으니까 참고 꼭 하시고 그래서 상문살을 좀 이렇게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정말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조심해야 될 건 또 같이 들고 오는 거고, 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강조해 주시는 것처럼 그게 가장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보니까 한 번 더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런 것도 본인 스스로가 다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무시하다가 정말 염증 나고 골마 터지고 또 힘들어지고 막 이래서 또 기회를 놓치면 안 되잖아요. 나이는 정말 제가 이제 점점점 저도 이제 한 해 한 해 가면서 저는 진짜 젊음이 <laughs> 계속 있을 줄 알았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정말 나이는 계속 올라갑니다. <laughs> 젊음은 정말 계속 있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기회가 있을 때, 시간이 될 때, 이럴 때 내가 기회가 올 때 잡아야지. 현명한 사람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처럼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끝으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호랑이띠 분들 다 멈춰있지 말고요. 얘기 잘, 의사소통 잘 하시고, 의논공로 이런 거 참 잘 하셔갖고 계획대로 내 생각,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잘 말씀하셔서 내가 믿을 수 있는 분하고 이렇게 의논공로를 하셔서 계획대로 잘 움직이실 바라고요. 내가 또 호랑이띠 분들 다 잘 된다며 생각도 얘기하고 용기 냈는데 상문살 이거 뭐야 하면서 막 그걸로 또 멈춰서 생각 오래 하지 마세요. 정말로 개개인마다 다 틀립니다. 이 상문살도요, 유독 많은 호랑이띠들이 있어요. 정말 유독 많은 호랑이 분이 있으실 거고요. 이 정도는 우리 집안에서 뭐 이만큼을 해놨기 때문에 내가 또 이런 무슨 비방법을 또 내 집안에 나는 안 다니더라도 내 집안에서 날 또 뭐 빌어놨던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분들도 내가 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사람마다 틀리니까요. 또 너무 이걸로 갖다가 또 막 이렇게 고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